지금부터 <laughs> 선물을 드릴게요. 선물 많이도 준다. 어, 뭐 이리 많노? 안녕하십니까, 척포낚시 이정택입니다. 볼락 시즌도 오픈됐고 제가 볼락 동영상 몇 개가 올라가니까 구독자분이나 전화상으로 문의가 많이 옵니다. 사장님, 금액에 관계없이 낚싯대 하나 추천해 주세요. 이거 제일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거 뭐 콕 찍어 이거 할 수가 없는 부분인데, 보통 보면 자기가 주로 다니는 장소, 뭐, 뭐 동네 뭐 워킹이라든지 방파제를 많이 가시는 분이나, 안 그러면 저는 또 갯바위를 많이 가시는 분이나 선상을 많이 가시는 분이나, 이 장소에 따라서 낚싯대 길이도 짧아졌다 길어졌다 하고, 또 환경 비거리를 캐스팅을 빨리 해야 되는 장소가 있고 또 캐스팅을 짧게 해야 되는 장소가 있고, 이 환경에 따라서 또 낚싯대 길이도 달라지는데, 이걸 통합적으로 한 대만 추천해 주세요. 그러니까 정말 난해합니다. 난해한데 이 난해한 문제를 제가 쭉 낚시를 한 볼락루를 십몇 년 해봤는데, 이 정도면, 이 낚싯대 정도면 뭐 적당히 되지 않나, 이 금액 정도면 적당하지 않나, 이 낚싯대면은 그만 이런저런 환경에서 두루두루 쓸 수 있겠다 싶어서 오늘 낚싯대 두 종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낚싯대를 <laughs> 소개를 할 건데 <laughs> 요거 먹을 각오를 하고 오늘 소개를 하겠습니다. 일산 다이와 월하미인 엠엑스라는 모델입니다. 가격대는 삼십만 원대고요. 스펙을 오늘 저 두 가지를 가지고 왔는데, 칠십사 유엘에스 칠 점 사 피트 ultra light solid 대하고, 그 다음에 육십팔 엘에스 해가지고 육 점 팔 피트 light solid 대, 이 두 가지를 소개를 할 건데, 첫 번째로 칠, 칠십사 제품 스펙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칠 점 사 피트 ultra light solid 대는 총 길이가 이 미터 이십 센티미터, 평 길이가, 저변 길이는 일 미터 십육 센티미터, 낚싯대 무게는 육십사 그램입니다. 아, 옛날에 비해서 진짜 많이 까보셨어요. 어. jig head max는 영 점 삼에서 오 그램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합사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삼까지인데 영 점 사 써도 뭐 될 겁니다.
일본 다이와사는 볼락대를 빨간색으로 밀고 있습니다. 빨간색. 낚싯대 외경상 좀 빨간 자색이고, 릴 시드는 기존의 릴 시드하고 뭐 거진 비슷비슷합니다. 대신에 이대는 top이 중요합니다. 일반 solid 때는 그만 solid top인데 이거는 메가탑입니다. 메가탑. Top 자체가 일반 solid보다는 강도가 강합니다. 강도가. 대신에 입질 전달력이 tubular top에 가까울 만큼 입질 전달력이 좋습니다. 강도도 강하면서 입질 전달력도 좋습니다. 두 번째 보면은 가이드 구경을 대구경 가이드로 채택을 했습니다. 대구경 가이드가 왜 좋으냐? 캐스팅 할 적에 마찰력이 좀 적기 때문에 비거리가 많이 나옵니다. 요즘은 합사도 많이 쓰지만 에스테리라인 같은 경우에는 직진성이 강합니다. 비거리가 많이 놀려가는데 릴에 풀리가면서 원형으로 되어 있던 줄이 가이드를 통과하면서 일직선으로 가려니까 마찰력 때문에 비거리가 좀 더 줄어들 수 있는데 그 마찰력을 없애기 위해서 대구경 가이드를 채택을 합니다. 볼락, 볼락을 타겟으로 했기 때문에 뭐 허리도 약간 조금 부드러우면서 끝, 끝도 이 강도가 강하면서 이게 부드럽다 해야 되나, 메가탑 대자체 칠 점 사 피트 같은 경우에는 주로 선상도 많이 하지만 갯바위도 주로 많이 쓰는 낚싯대입니다. 이 낚싯대 하나 가지고 막 갯바위도 하시고 선상도 하시고, 어, 굳이 뭐 그걸 한다면은 한 개를 추천한다면은 칠 점 사 피트 이래도 괜찮고요. 두 번째 낚싯대로 육 점 팔 피트 light solid, 펜 길이가 이 미터 삼 센티미터입니다. 이게 이 미터 이십사, 이 미터 삼. 아, 그, 그게 차이 안 나네요. <laughs> 야, 접은 길이는 일 미터 오 센티미터고요. 이거 무게가 이게, 이거는 오십 그램 되네. 오십구 그램입니다. 오십구 그램. 지게대는 영 점 오에서 팔 그램까지. 라이트니까 울트라 라이트보다는 조금 뻣뻣한 거, 라이트니까 팔 그램까지 쓸 수 있어요. 줄은 합사는 일 호에서 영 점 사까지. 이게 팔 그램이면은 이게 선상에서 저기 저 홍도나 대물 잡으러 갈 적에 지게대를 무겁게 쓰고, 또 아진 갈 적에도 보면은 또 그 대전갱이 잡으러 갈 적에 지게대를 무겁게 쓰니까, 야 이거 하 아, 이게 괜찮겠다. 야, <laughs> 진짜 가볍습니다. 아, 저는 전학 때였으니까 묵직한데 요즘 요런 때 들면 종이짝 드는 것 같습니다. 색깔하고 뭐 앞에 뭐 가이드라든지 메가탑 부분은 칠 점 사 피트하고 똑같습니다. 단지 길이가 좀 짧다. 그리고 라이트 대다. 허리가 조금 강합니다. 앞 칠 점 사 피트보다 허리가 조금 강. 육 점 팔 피트 낚싯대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이거는 제가 볼 적에는 백 퍼센트 선상은 <laughs> 이래가 딱 <laughs> 제일 좋은 것 같고, 또 저번에 제가 동영상 촬영할 때 작은 홈통, 비거리가 짧은 거리 홈통의 공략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육 점 팔 피트 같은 경우에는 대가 짧으면 짧을수록 내 지-, 지게들을 조작하기가 조금은 더 수월합니다. 반면에 이 낚싯대를 보니까 팔 그램까지 사용이 가능하니까 이건 또 선상에도 또 가능하겠네요. 선상에도 여러모로 쓸 수가 있겠네요. <laughs> 그만 이 두 개 다 사시면 좋고, 뭐 굳이 그거 한다면은 제가, 제가 지금 한 이야기, 아, 이 안경에 나가 맞겠다 싶은 분들은 뭐 육, 팔이라든지, 또 이 안경에 맞겠다 싶은 분들은 칠, 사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이 또 낚싯대만 설명하면 사장님 또 릴은 이제 이리 이야기가 그 같아서 미리 릴 월하미인 이거 엘티 이천 번입니다. 이 가격대는 얼마고?
그게 엠엑스인데 가격은 이십일만 칠천.
어. 아, 가격이 그리 비싸지 않네. 가격은, 가격대가 이십일만 칠천 원. 이거 한 세트입니다. 한 세트. 깔맞춤 됩니다. 깔맞춤. 자, 이렇게 장착하면 한 세트입니다. 이렇게 세트를 구매하면 되겠다. 자, 이상으로 낚싯대 소개를 마치고 지금부터 구독자 이벤트 선물을 나눠줄게. <laughs> 진짜 많이도 좋습니다. 이 선물 한조무역 박범수 사장님이 보내왔습니다. 이렇게 많이 구독자 이벤트 하라고. <laughs> 감사합니다. 제품이 무엇이냐? 원 케이스, 그 다음에 바늘빼기, 아지밀크 해가지고 웜들이 그리고 스티커, 이게 총 스물 세트입니다. 스물 세트를 어떻게 나눌 것이냐. 일단은 저희 밴드에 이벤트 글이 올라갈 겁니다. 이벤트 글이 올라가면 이벤트 참, 이름 적고 이벤트 참여, 참여합니다라는 반드시 댓글을 달아줘야 됩니다. 저번처럼 뭐 전화번호를 적으니까 조금 뭐 신상 공개돼서 이번에는 그러지 않고 이름 적고 이벤트 참여합니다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당첨되시는 분한테 개인 채팅으로 연락이 갈 겁니다. 그러면 그때 전화번호하고 주소 주시면 되고요. 또 열 분은 어떻게 드릴 거냐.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볼락 낚싯대, 볼락 릴 세트를 구입하시는 분한테 드릴 겁니다. 물론 쇼핑몰에 또 세트를 구입하는 분한테도 드릴 겁니다. 열 세트입니다. 대신에 <laughs> 매장이나 쇼핑몰에 낚싯대 세트를 구입하시는 분은 선착순입니다. 열 세트입니다. 열 세트. <laughs> 조기, <laughs> 조기 품절될 수 있습니다. 열 세트 나가고 나면 이벤트 끝입니다. 뭐 열한 번째 와가지고 주세요 그러면 저 줄 거 없습니다. <laughs> 딱 열 세트만 하겠습니다. 하, 딱 진짜 박사장 고맙네. 아, 이것으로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이벤트에 많이 참여하시고 좋은 선물 받아가세요. 오늘 촬영 끝.